저 많이 눌러주세요. 진짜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드린 적 처음이에요. 많이 눌러주세요.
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제발.
많이 눌러주세요. 많이.
너무 수고하셨고요.
예, 아유, 수고하셨어요.
예. 따로 뵙자고 한 게 저희가 좀 특별한 제안을 드릴 게 있습니다.
먹는 거요?
<laughs> 예, 먹는 건 아니고요. Facebook 아시죠? 예.
예.
Facebook에서 두 분 중에 좋아요를 더 많이 받으시는 분한테 저희가 특별한 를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
아유, 죄송합니다. 저는 뭐, 사실 쌤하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친해서, 뭐, 동생하고 막 그렇게 대결 펼치는 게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그냥 저는 쌤 응원하고요. 저는 뭐 좀 이거는, 예, 좀 제가 좀 개인적으로 불편할 것 같아요.
아니, 형, 고마워요.
쌤 응원 많이 해주세요.
고마워요.
아니.
아이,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예.
일단 쌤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저 많이 눌러주세요. 진짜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간절하게 부탁드린 적 처음이에요. 많이 눌러주세요.
지금 대한민국 지키기 위해서 좀 밥 많이 먹어야 돼요. 밥 많이 먹을 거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많이 눌러주세요. 제발.